이 자리에서 직접 확인해 보십니다. 아, 정말 최고의 궁합이로구나. 궁합팀
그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 앞에 천재자 붙는 거에 되게 부담감을 많이 느꼈어요. 예. 그냥 후천적 역술가도 아니고 천재라는 예, 그런 건데 그 정도의 어떤 이런 느낌을 가지려면 최소한 이 사주 팔자 그리고 궁합이 어떤 건가에 대해서 그런 거를 공부하시고 봐주시는 분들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어떻게 풀이를 하는지는 조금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
누구라도 예. 자수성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예.
궁합을 그리 잘 보신다 들었소.
감찰 서도윤, 이번 국혼에서 궁합 볼 자격을 주겠다.
송화옹주라면
날 때부터 애군이께는 아주 사나운 팔자라더군.
못생겨서 시집 못 가.
어, 입대 전에 사실 찍었기 때문에 어, 제 저희 남아있던 이 볼살들이 함께했던 마지막 작품입니다. 예, 지금은 <laughs> 부대에서 많이 이제 운동하고 훈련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없어져서 예, 아마 제 볼을 볼 수 있는 마지막 작품이 되지 않을까.
음. 너무
심은경 씨 때문에 이 작품을 선택했어요. 왜냐면 궁합이라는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이 송화옹주라는 역은 심은경이라는 배우가 아니면은 누가 과연 표현할 수 있을까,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고, 실제로 만나보니 어, 정말로 연기를 진지하게 마주하는 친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하는 척, 어떤 가짜 연기가 아닌 진짜로 고민하고 그 고민이 진짜 너무 깊어서 진짜 안쓰러워서 토닥거려주고 싶을 정도로 많이 노력하는 친구여서 예, 제가 이 궁합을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고.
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았고 어, 정말 사, 사실 뭐 제 아시다시피 낯을 많이 가리는데 그런 것도 좀 많이 풀어주시고 어, 뭔가 서로 이렇게 연기를 좀 마주하면서 하는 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어, 좀 초반부터 되게 수월하게 많이 느껴졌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많이 저는 촬영할 때 긴장도 하는 편이기도 한데 어, 덕분에 굉장히 좀 초반 촬영임에도 불구하고 좀 편하게 그런 송화와 어, 도윤이의 어떤 그런 관계들을 잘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어, 너, 오랜만에 또 오늘 이렇게 뵈니까 너무 또 감회도 새롭고 저희 영화가 또 어떻게 나왔을지도 너무 궁금하고요.
음. 보시면 됩니다. 시선 자연스럽게 내 왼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정말 정주행을 하고 이승기 씨, 정말 뭐 춤도 다 정말 멋진데요. 소연이는 누가 누구가 아닐까 싶다고 하시죠. 네, 정면 아래쪽 모습이죠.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
네? 수학여행 간다고 지금 그만큼 안 떨려요. 정력의 소리 소리 한번 해볼까요? 수학여행 간 것처럼.